아, 밤비는 귀여워야겠다.
이거다. 아,
평생 귀여워야겠다.
이런 애기 같은.
아.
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
아니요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마지막 은호님 한번 요 한우 하민님의 베스트 컬러 볼게요.
어, 은호 형 잘 어울릴 것 같아.
준비 안 했는데.
아,
조금만 기다려줘.
아, 저 선생님. 그럴 수 있죠.
우리 하민, 우리 밤비님의 베스트 컬러.
밤비 삐졌어.
밤비님의 베스트 컬러 해보도록 할게요.
밤비 삐졌어요.
잘 자. 잘 자, 얘들아. 뭐 깜짝이야. 와, 놀래라. 왜 왜 왜 그래요? 잠 안 와요?
빨리 자라.
밤비 씨.
놈.
너무 찍기.
야, 너 국자 좀 써라.
그러니까.
네, 저 애기들이랑 잘 놀 수 있어요.
음. 아, 애기 좋아해?
여기 애기 있잖아요.
나가 애기라고?
애기.
너보다 지금 인생을 지금 얼마나 살았는데 난 꽤 많이 산 사람이야.
얼마나 살았는데요, 저는. 제가 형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너가 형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모르는 거지만 그러면 안 된다.
모르는 형 그, 그 형 볼 빨가면 애기지.
라고! 어. 볼빨간 애면 애기라면 그렇진 않다.
네.
밤비 애기 아니고요. 예, 그런 거는 하지 마십시오. 예, 아시겠죠?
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우와, 대박.
오케이.
뭐, 뭐 재밌어? 한 번 더 해줘.
했어, 했어.
하나, 둘, 셋. 더 높게. 하나, 둘, 셋.
예!
됐다. 어때요? 재밌어요?
재밌어요. 생일 좋은데?
어.
빨리. 깍. 와, 와, 깍.
야. 갈게.
내일 또 보다야? 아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
혀, 혀 씹은 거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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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, 아, 잠시만요.
가. 아, 난 느리게 와. 왜 이렇게? 마법이 너무 느려. 아이고, 아이고.
하, 하나하나.
일주일에 한 번 친구들한테 전화하기. 오. 이거 완전 오.
일주일에 한 번?
네.
어, 친구 많아 좋겠다.
친구 뭐 소개시켜줘요?
네.
제 친구들?
네.
알겠어요.
네.
박수를 다 같이 한번. 밤비 지금 밥 먹었다.
아, 밤비야.
아, 안 먹은가?
가나다라 마바사 발음 똑바로 해보세요.
가나다라 마바사.